बात होठों पे जो रखी है देर से, खोल दे लब जरा और हंस के कह भी दे। बैठे हैं राह पे कब से दिल थाम के, खोल दे लब जरा और हंस के कह भी दे। होठ खामोश है, आंखों में नाम है।
우슈나 나. 나는 우리가 이드 끝나고 월드투어 가야지. 우리. 우리는 신혼여행을 보내고 월드투어도 해. 무슨 말을?
괜찮아.
이게 뭐야 우슈나. 이런 무뚝뚝한 반응.
알리에게 또 어떻게 대답해야 할까? 당신의 소원은 완벽하게 자연스럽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알리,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나는 당신에게 응답할 수 없습니다. 내가 전에 하던 대로.
어시나 내 사랑, 당신, 같은 얘기를 다시 시작했다. 날 봐. 나는 모든 상황에서 당신과 함께 모든 것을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너는 나를 믿어야 해.
하지만 알리.
아니, 이프 와버츠, 우슈나. 내 말 좀 들어봐. 내 사랑, 우리 둘은 하나의 영혼입니다. 우리가 육체적으로 서로 다르다는 것은 중요하지 않지만, 우리 가슴에서 뛰는 심장, 그것은 서로를 위해 치고 있다.
사랑해요, 알리.
나도 사랑해 우슈나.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내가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지? 왜 나는 내 마음에서 엘리를 지울 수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을 생각하는 것은 나에게 어울리지 않아. 알리는 이제 내 여동생의 남편이다.
내 딸 페노, 봐, 같은 집이야?
네, 할아버지, 그런 것 같아요.
좋아요. 알았어. 내가 문을 두드리게 해줘.
안녕, 할아버지. 도시에서는 아무도 문을 두드려서 나오지 않는다. 우리는 그들의 종을 눌러야 합니다.
나는 여기에 어떤 종소리도 볼 수 없습니다.
내가 찾자. 벨을 누르게 해주세요.
네, 가세요.
나는 그것을 눌렀다.
어떤 소리? 예, 봐, 누군가 오고 있어. 우리 찬드니를 빨리 만나길 기도해. 그녀를 만나고 싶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 너 누구니?
만나서 반갑습니다. 내 이름은 나우랑이고 여기 내 손녀 파빈이 있습니다.
퍼키라고도 함.
이 이름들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마을 주민. 우리 마을에서 우리는 모두 이렇게 이름이 지어졌습니다. 여기 봐, 여기가 같은 집이야?
예, 여기가 집입니다. 누구세요? 누구를 만나고 싶으신가요?
나는 찬드니를 만나고 싶습니다. 나는 그녀의 할아버지입니다.
좋아요. 그래서 당신은 그녀의 할아버지입니다. 내 밖에 서 있어. 안으로 들어와.
당신이 우리를 세우셨기 때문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마. 여기는 도시야. 여기서 말을 줄여야 해.
나는 단지 이야기하고 있다.
침묵하다.
그녀는 영리한 소녀입니다.
이 가방을 가져가자.
와, 딸이 와.
이리 와. 당신이 여기 와서 좋다. 찬드니가 돌아온 이후로 그녀는 항상 당신을 기억합니다.
우리도 그녀를 많이 그리워했습니다.
그녀가 왔을 때 우리 집 행복이 가득했다. 사랑하는 딸처럼 느껴졌다. 내 알라가 돌아왔다. 언니의 결혼식 후 당신은 그를 만날 생각조차 하지 않았다. 사람들은 항상 결혼을 사랑한다. 그리고 그들도 그랬다면 내 문제였습니까? 사용하는 며느리. 당신을 생각하며 항상 울기 위해.
내 눈은 덮여 있었다. 내 자아의 천으로. 내 커뮤니티의 영향으로. 그리고 타인의 압박.
하나뿐인 사랑하는 딸을 잃었다. 물결표 때문에 그녀의 고통과 슬픔, 나는 속으로 완전히 부서졌다.
삼촌. 지금 요점은 무엇입니까? 이제 시간이 지났습니다.
당신은 절대적으로 옳다. 시간은 보통 흐르고, 그러나 그것은 우리에게 아내 상처가 너무 많아. 나는 같았다. 아내 죽은 사람. 딸 찬드니가 내 앞에 왔을 때 나는 되었다. 아직 살아있다. 그녀의 미소, 그녀의 목소리, 그녀의 산책, 그녀의 웃음, 모든 것. 그녀의 어머니 같았다.
우리 딸 찬드니 너무 예쁘다. 매우 순진하고 참을성 있는 그녀의 존재로 우리 집은 빛났다. 그녀가 여기 없을 때 우리 집은 빈 건물처럼 느껴졌다.
그리고 우리는 그녀를 지금 당신과 함께 보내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녀를 우리와 함께 할 것입니다.
나는 그녀를 데려가러 온 것이 아니라 그녀를 만나고 만나기 위해 왔다. 그녀를 만나고 난 후에 그냥 돌아갈게.
너는 그렇게 하지 않을 거야. 이것은 당신의 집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만큼 이 집에 머무를 수 있습니다.
매우 감사합니다. 이것은 당신이 우리에게 쏟아붓는 당신의 사랑입니다.
찬드니는 어디에?
그녀는 내 딸 어슈너와 함께 있습니다. 그녀는 그녀를 돌보기 위해 거기에 있습니다.
그녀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니?
딸. 그녀는 사고 중에 장애인이 되었다. 찬더니는 그녀에 대해 듣고 여기에 왔습니다. 그리고 그녀도 그녀와 함께 있을 것이다.
사랑하는 아줌마. 한 가지 하고 싶은 말.
그래, 내 딸아, 가자.
어제 네가 한 말을 생각하고 있었어. 당신이 옳았. 알리는 우울한 삶을 보낼 것이다. 그는 그녀를 잠시 동안만 돌보기로 결심하지만 몇 시간 후 그렇게 장수하고 그것도 장애 여성과 함께 매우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 이게 내가 얘기한 거야. 스스로 생각해도 걱정입니다. 알리에게 재혼을 제안해도 그는 동의하지 않을 것이다.
왜? 그가 동의하지 않는 이유. 당신은 볼 것이다. 언젠가 엘리는 어시나를 돌보며 지칠 것입니다.
일어날 거란 걸 알아.
그럼 생각해봐. 이 끊임없는 고통에서 엘리를 구하는 방법. 당신은 그에게 말하기 시작하고 그가 이해하도록 해야 합니다. 평생을 그런 고통으로 보낼 수 없다는 걸. 그는 뭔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이제 알리가 두 번째 결혼을 준비할 것이라고 잠시 가정해봅시다. 그래서 그 소녀는 어디에서 올 것인가?
당신은 나에게 그것을 남겨. 당신은 그를 먼저 준비해야 합니다.
알았어, 알았어. 나는 그의 결정을 내릴 것이다. 나는 장난감.
아줌마, 장난감이 아니라 시도입니다. 이었듯 누가 그것이 장난감이든 시도이든 상관없이. 내가 무슨 짓을 한? 당신이 한 일은 정확히 해야 할 일입니다. 아니요. 내가 한 일은 절대적으로 틀렸어. 잘못된. 뭐가 문제야? 사랑에 있어서 이기심은 잘못된 것이 아니다. 어쨌든 어시나가 몇 년 동안 당신에게 한 일. 그녀가 옳았습니까? 왜 자신을 잘못 부르고 있습니까? 말해줄게. 난 어시나가 나에게 무슨 짓을 했는지 신경 안 써. 하지만 내가 그녀에게 하는 일은 난 그것만 신경 써. 나는 그렇게 천한 사람이 아니다. 당신은 당신의 사랑과 도덕 사이에서 선택해야 합니다, 챈드니. 그리고 이것은 당신의 마지막 기회입니다. 알리를 지금 당신 것으로 만들지 않았다면 당신은 할 수 없을 것입니다. 평생 그를 잡아라. 알리는 더 이상 내 것이 아니다. 그는 마음과 영혼을 다해 어시나를 사랑합니다. 예, 찬드니. 남자의 사랑이 변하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는다. 남자들은 항상 다른 여자들에게 끌린다. 그리고 우슈나의 장애. 알리는 오래 버틸 수 없다. 그는 이 모든 것에 질려버릴 거야. 그리고 당신은 그 기회를 그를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당신을 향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여기서부터 가셔야 합니다. 그리고 나를 망가뜨릴 수 있는 일을 하도록 유혹하지 마세요. 자매의 집. 나는 당신의 소원, 찬드니. 그리고 나는 당신에게 무엇이 더 좋은지 말할 것입니다.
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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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리.
우슈나, 우슈나, 우슈나. 일어나, 슬로우. 일어나. 진정해. 진정해. 너, 괜찮으세요?
잘 지내요.
어시나 어떻게 넘어졌어?
알리 봐. 내 인생에서 넘어지고 기어가는 것만 쓰여져.
우슈나 너. 당신이 나에게 전화했다면? 너에게 갔을 텐데.
나는 나 자신을 시도하고 있었다. 하지만 지원 없이 난 알리도 못 참겠어.
그렇게 생각하지 마. 시간은 항상 동일하게 유지되지 않는다. 너의 시간도 변할 거야. 그리고 당신은 반드시 일어설 것입니다. 자신의 발로. 괜찮아.
오초들이 새로운 문제가 있다.
지금 무슨 일이?
노림 삼촌은 어둠의 마을에서 도망쳤다. 밤.
당신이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내가 아는 것을 말했어.
이제 가서 차를 빼. 그리고 내 가방도 싸요. 우리도 도시로 간다.
하지만 초들이.
넌 내가 방금 말한 대로 해. 한 번에 가서 차를 빼. 찬드니. 당신은 나에게 잘못했다. 당신은 나를 매우 화나게 했어. 이제 내가 할 일을 보게 될 것입니다.
찬드니.
피르키, 너.
그래, 난.
당신은 어떻게, 누구와 함께 여기까지 왔습니까?
나와 함께 내 딸. 안녕하십니까?
할아버지.
이리와 내 아이. 그러니 나에게 이것을 말해줘. 왜 나에게 말하지 않고 떠났어?
할아버지, 내가 와야 했어요.
우리는 당신 없이는 거기에 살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당신에게 왔습니다.
당신이 와서 기쁩니다. 둘 다 많이 그리웠어.
당신이 한?
우리를 기억했다. 그리고 우리는 당신 없이 행복했습니까?
나를 용서해줄 수 있겠니?
그렇지 않다.
그러면 어떻게?
당신은 나에게 도시 전체를 보여주고 보여야 할 것입니다. 전체 라오르.
내가 할 것이다.
그럼 알아서 이제 용서할 수 있어.
딸 찬드니, 당신의 할아버지는 이곳에 머무를 것입니다. 지금 잠시.
진짜?
그래 내 딸. 우리는 당신에게서 떠나고 싶지 않아.
가자.
나랑씨 오세요.
여기가 내 방이야.
와우, 이것은 매우 아름답습니다.
오늘부터 여기서 나와 함께 살 거야.
진짜? 그러면 우리는 큰 즐거움을 누릴 것입니다.
퍼키, 내가 돌아왔을 때 나는 당신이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얼마나 상냥하신지. 나도 내가 너무 그리웠어. 너 없이는 행복할 수 없었어.
이제 나는 당신을 아무데도 보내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나와 함께 여기에 머물 것입니다.
난 여기서 나가고 싶지 않아. 알았어, 찬드니. 당신의 사촌이 장애인이 되었다고 들었습니다.
안타깝게도, 맞아.
불행이라고 하지 마. 그녀의 벌이다. 그녀의 벌. 그녀는 당신에게 한 일에 대해 벌을 받았습니다.
그런 말 하지 마.
내가 왜 안 돼? 난 누구도 두려워하지 않아. 난 진실을 말할 뿐이야. 그래, 말해봐. 알리를 만났니?
예. 아침에 어시나와 함께 있을 때마다 그녀를 돌볼 때, 그러다 가끔 알리를 만나.
당신은 그에게 당신의 감정에 대해 이야기했습니까?
그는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 기회를 이용하지 않습니까?
난 그럴 용기가 없어, 퍼키. 생각하지만 지금 당장은 할 수 없어.
찬드니, 넌 누구도 두려워할 필요 없어. 당신은 큰 희생을 했습니다. 이제 당신이 당신의 행복을 찾을 때입니다. 내 말을 들어. 알리는 어슈너의 장애를 언제까지 참을 것입니까? 언젠가 그는 지칠 것입니다. 그러면 그는 당신을 볼 것입니다. 분명히 당신은 볼 것이다.
나도 이제 알리가 내 것이 되길 바래.
그렇다면 이것은 당신이 이기적이어야 할 때입니다. 그러면 세상의 모든 기쁨이 당신 것이 될 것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예, 쇼들이. 음식을 가져와야 하나.
암자드 없음. 먼저 우리가 여기 온 목적을 수행해야 합니다. 찬드니를 찾아야 해. 그리고 내가 그녀를 찾을 때까지 나는 이 성에서 아무것도 먹지도 마시지도 못할 것이다.
걱정하지 마세요, 하킴. 우리는 도시에 왔습니다.
우리는 지금 그녀를 찾을 것입니다.
그녀는 근처에 살고 있어야 합니다. 그녀는 우리에게서 어디로 도망갈까요?
이것이 내가 고통받는 이유입니다. 그녀가 우리에게서 탈출하여 도시에서, 그녀가 우리에게서 탈출하여 도시에서, 그녀가 발견될 때까지. 그리고 당장 나와 함께 마을로 가자. 나는 전혀 평화롭지 않을 것이다.
걱정하지 마. 내가 여기 있어. 당신을 위해 내 목숨도 바칠 수 있어요.
네, 네, 알아요. 당신은 나와 함께 있습니다. 당신은 나의 가장 큰 지원입니다. 이제 가서 해. 나를 상쾌하게 하기 위한 몇 가지 준비.
나는 갈 거야. 편히 쉬실 수 있는 준비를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내가 간다.
찬드니. 나는 도시에 왔다. 너 없이는 돌아가지 않을 거야. 당신은 언젠가 내 앞에 올 것이다. 그리고 아무도 하킴 엘리를 탈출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날 그렇게 피할 수 있습니까? 당신은 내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둘은 한 영혼입니다. 우리가 육체적으로 서로 다르다는 것은 중요하지 않지만 우리 가슴에서 뛰는 심장, 그것은 서로를 위해 치고 있다.
사랑해 알리.
나도 사랑해 우슈나. 우슈나 너 왜 속상해? 그래요. 난 당신과 함께 있어요.
알리를 화나게 할 문제가 아니다. 그런 당신과 함께 가기 위해 나는 그것을 좋아하지 않을 것이다.
어시나, 왜 이것을 좋아합니까? 많이 아파요.
알았어, 미안해. 다시는 그런 말 안 할게.
이제 당신이 당신의 행복을 찾을 때입니다. 이제 당신은 이기적이어야 합니다. 당신은 세상의 모든 행복이 당신의 발 앞에 올 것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 밤의 에피소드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댓글과 공유를 잊지 마세요.
बात होठों पे जो रखी है देर से, खोल दे लब जरा और हंस के कह भी दे। बैठे हैं राह पे कब से दिल थाम के, खोल दे लब जरा और हंस के कह भी दे। होठ खामोश है, आंखों में नाम है।